네, 안녕하십니까. 복덕방 박사장입니다. 오늘도 당하동 현장 앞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요 뒤에 있는 한빛 아트빌입니다. 코너에 위치해 있는 매물이다 보니까 햇빛도 잘 들고 환풍도 환기도 잘 되는 매물이라 전체적인 하자가 상대적으로 다른 집들에 비해서 없다고도 하는 그런 매물이고요. 총 14세대 2개 동으로 되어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당하동 교통도 편리하고 학군도 좋아서 살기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세부적으로 구석구석 한번 잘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네, 해당 매물은 필로티 구조로 세대당 한 대씩 주차할 수 있는 이렇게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늦게 오시는 분들도 주차 공간이 없어서 주차를 못 하시는 그런 일들은 없을 겁니다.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현관문 열고 들어오면은 바로 보이는 공간이 전실이고요. 전실에 있는 신발장은 세 칸으로 되어 있는 집들이 좀 많긴 한데 여기는 폭이 넓은 두 칸으로 되어 있어서 안에 수납력은 세 칸짜리 못지않게끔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문은 거울로 되어 있어서 외출 시에 옷맵시나 이런 거 확인할 수 있게 실용성 있게 잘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요 반대쪽으로는 선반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요 선반은 저희가 이제 외출 시에 간혹 깜빡할 수 있는 뭐 지갑이나 차키, 이런 거, 열쇠 같은 거 그런 거 이쪽에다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그마한 인테리어 소품들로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거실 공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느 빌라들하고 좀 다르게 천장이 편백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박공 스타일로 시옷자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천정 고도 살짝 높아 보이고 개방감도 있는 것도 이 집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트월 공간은 에코스톤으로 이렇게 조적 스타일로 이렇게 짜 놔갖고 좀 밋밋해 보일 수는 있겠지만 또 금방 질리지 않고 오래도록 써도 내구성이 상당히 좋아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요 간접 조명 등은 바꿀 수 있는 거니까 기호에 맞게끔 좀 은은한 색깔로 바꾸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서두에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해당 매물은 이렇게 앞에 도로를 끼고 있는 트여 있는 매물이라서 상당히 개방감이 있고요. 동향으로 채광이 오전부터 상당히 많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아침 햇살에 기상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상당히 메리트 있는 매물이고요. 해당 매물은 3베이로 나머지 방 두 개도 이쪽을 바라보고 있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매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 주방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쪽이 주방 공간인데요. 실질적으로 이 정도 면적은 3인에서 4인 가족분들이 많이 아마 거주하실 텐데 3, 4인 분들이 거주하시면서 살림하시기에 결코 작지 않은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여유 있는데 요게 이제 2011년 준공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좀 세월의 흔적은 살짝 보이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내구성이 워낙 좋은 그런 자재를 써서 그런지 어디 파손되거나 망가진 부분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는 3구짜리 가스레인지 요번에 새로 교체하셔가지고 한 번도 불 켜보지 않은 말 그대로 정말 새 걸로 되어 있고요. 싱크 볼도 여유 있게 넉넉하게 되어 있고, 이게 3way 폭포수 수전인데요. 이렇게 바꿔가면서 쓰실 수 있는 거라서 설거지는 물론 여기 안에 싱크볼 세척에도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수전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일랜드 식탁인데 살짝 고가 좀 높아서 이렇게 고가 높은 바 의자를 이용해서 아일랜드 식탁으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이쪽으로 당겨서 조리대로 추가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주방은 냉장고 자리가 따로 없어요. 상부장으로 짜여져 있는 냉장고 자리는 따로 없는데 이쪽에 전기 콘센트가 있는 거 보니까 이쪽으로 냉장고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 아일랜드 식탁을 빼고 이쪽에다가 냉장고를 두셔도 크게 불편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두 대이신 분들은 이렇게 놓으셔도 두 대까지도 충분히 소화 가능하니까요. 그렇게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안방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이쪽이 요 집의 안방인데요. 이렇게 붙박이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요 붙박이장은 11자, 11자가 조금 더 되는 좀 상당히 큰 사이즈의 붙박이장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쪽으로 뭐 킹 사이즈 침대까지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적 여유가 있다 보니까 작은 사이즈의 안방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아까 거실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향 똑같이 동향에 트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방에서도 채광이나 그 다음에 조망 이런 거 영구적으로 볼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고요. 그만큼 정말 장점이 많은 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안방 욕실이 하나 있는데요. 공간이 그렇게 작은 공간은 아니에요. 안방 욕실치고는 넓은 공간에 이렇게 창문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방에서는 원래 샤워하면은 이제 습기나 이런 거 조절이 좀 어렵긴 한데 창문으로 인해서 이제 습도 조절이나 이런 것도 용이하고요. 샤워까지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라 제가 봤을 때는 안방 욕실도 너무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이쪽이 두 번째 방인데요. 공간은 그렇게 여유 있거나 넉넉한 사이즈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여기가 이제 학군이 좋다 보니까 혹시라도 초등학교 저학년 자녀를 두신 분들이라면 초등학교 저학년 자녀들이 거주하기에는 나쁜 사이즈는 아닙니다. 침대 하나에 책상 하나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만약에 자녀분이 없는 신혼부부나 이렇게 뭐 자녀 없이 거주하시는 어르신분들이라면 이렇게 큰 창을 두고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햇빛도 많이 들고 하니까 습하지 않고 창문이 크니까 환기도 잘 되고 그러니까요. 그런 용도로 쓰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베란다 공간 한번 보실 텐데요. 이쪽에 이렇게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서 세탁기나 건조기 이쪽으로 설치하실 수 있고요. 보일러도 이렇게 설치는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서 보여드리면 보일러가 준공 당시에 설치한 보일러라 지금 한 14년, 약 15년 정도 사용했던 보일러인데 현재는 작동은 잘 돼요. 근데 혹시라도 교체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점, 네, 그 부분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건조기가 없으면 천정에 이렇게 건조대가 있으니까요. 이쪽에 또 햇빛도 잘 들고 하니까 이쪽에다가 빨래 말리셔도 크게 불편하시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쪽도 트여 있는 동향 뷰라는 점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요 이제 방은 마지막 방입니다. 유일하게 막혀있는 방인데요. 이쪽은 향은 남향이지만 앞에 동에 이렇게 좀 가려져 있는 남향입니다. 근데 이제 동간 거리가 너무 타이트하지 않아서 뭐 햇빛이 들어오거나 답답하거나 이러지는 아니, 그러니까 햇빛은 잘 들어오지만 답답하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문제는 앞동에 거실창하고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뭐 앞집하고 이렇게 좀 마주칠 수 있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블라인드 같은 거 설치하셔서 이렇게 거주하시면 이 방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보다는 사이즈가 살짝 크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집이 상당히 보면 볼수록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입니다. 네, 제가 들어가면 작아 보일 수 있으니까 그냥 영상으로만 남겨드리겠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샤워하기 상당히 용이하고요. 뭐 수전부터 도기, 그 다음에 청소 상태가 상당히 훌륭해서 새 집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관리 상태가 매우 완벽한 그런 욕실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당하동에 있는 앞이 트인, 3베이 구조의 앞이 트인 빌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가격도 1억 중반, 1억 5천만 원으로 앞이 트이고 영구 조망을 이렇게 할 수 있는, 영구 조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매물, 제가 봤을 땐 쉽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요 금액대, 요런 구조, 방 3개, 욕실 2개 구조, 그 다음에 학군까지, 그리고 교통까지 편리한 요런 매물 찾고 계신다면 박 사장한테 꼭 한번 전화 주셔서 꼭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 밖에 제가 영상으로 좀 담지 못했던 부분, 그 밖에 궁금하신 부분은 전화 주시면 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